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추천 airdrop은 어, 불토큰입니다. 어, 이 불토큰도 제가 presale에 참여한 토큰이고요. 어, 어제 이어서 제가 presale에 참여한 토큰 리스트 걔네들을 지금 그 설명하는 연장선에 있습니다. 그 제목에 어, 디앱 방식, 디앱 방식 앞에 추천이라고 붙어 있는 것들은 제가 presale에 참여한 어, airdrop을 다시 설명해 드리는 거입니다. 그렇게 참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불토큰은 어, 신뢰도 점수가 사실 그렇게 다른 초록에 비해서 높지는 않습니다. 이게 칠십오 점짜리거든요. 어쨌든 초록이었고, 이 불토큰이 텔레, 텔레그램 텔봇 방식의 airdrop과 디앱 방식의 airdrop 둘 다 진행이 됐었고요. 지금도 텔봇 방식 airdrop이 되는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디앱 방식에서는 얘는 특이한 게, 자, 영 점 영일 이런 거 없고요. 영 점 일 비엔비를 소모해서 삼만 개를 지급받는 presale이 진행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디앱 방식, 디앱 방식, D, 그러니까 <laughs> 발음이 자꾸 꼬입니다. 자, 디앱 방식으로 이제 웹에 어, 접속하셔서 클레임을 걸면, 자, 영 점 일 비엔비가 소모되고 삼만 개를 지급해 줍니다. 영 점 일당 삼만 개입니다. 그래서 얘는 실제로 contract 주소하고 어 저기 뭐야, 참여링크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을 거고요. 저는 이게 여기 안 써놨네요. 그러니까 저는 이게 토큰이 좀 있습니다. 조금 있다가 어 알게 될 겁니다. 우선 간단하게 여러분, 이게 살짝 그 안에 디앱이 조금 바뀌어서 간단하게 설명만 해드리고 넘어갈게요. 여러분, 우선 링크 복사해서 디앱으로 가시는 건 아시죠? 링크 복사해서 디앱으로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디앱에서 열어주시고요. 자, 이제 접속하시면 지금 어, 이, 항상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시고요. 접속하시면 지금 현재 한 이제 presale이 한 십일 일 정도 남아있다고 뜹니다. 근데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거기 지금 홀, 그 메타, 메타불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얘는 또 따로 설명을 좀 해드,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어, 불토큰 뭐 지금이라도 혹시 뭐 presale을 참여하실 분들은 어, 거기 보면 airdrop 삼만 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여기를 눌러주십니다. 얘를 눌러주시면 영 점 일 개의 비엔비가 소모되고 삼만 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어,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만 주의할 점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어, 얘는 어, 웹사이트 신뢰도가 칠십오 점입니다. 다른 진짜 좋아 보이는 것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낮은 점수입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이 BULL 토큰 많이 다 홀딩하고 계신가요? 이 BULL 토큰 홀딩하면 어, 아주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 바로 다음 영상에 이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좋아 보이는 에어드랍, 그래서 어, 모드가 presale에 참여한 음, 토큰 중에 또 하나 어, BULL 토큰이었습니다. 해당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